바닷가에서 나고 자란 바다의 작가 한승원. 그의 작품에는 그가 온몸으로 겪은 치열한 삶의 현장으로서의 바다가 강한 생명의 율동으로 출렁이고 있다.
내가 그 소설 속에서 그려낸 바다는 서정적인 바다라기보다 생명력이 넘치는 산문적인 바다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현장이죠. 그냥 우리들이 그 갈매기 날고 파도치고 노을 지고 해 떠오르고 하는 그런 관조하는 서정적인 시로서의 바다가 아니라 말하자면 삶의 투쟁의 현장으로서의 바다예요. 그것은 뭐냐 하면 그만큼 그 내가 그 바다를 통해서 생명력을 느끼고 그리고 그 생명력이 내 속에서 분출하고 있는 그것하고 이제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그와 같은 소설을 쓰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승원의 고향 장흥의 바다는 그의 작품 속에서 질긴 생명력으로 표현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저 장편 소설이 3부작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그 바다 끌매 넘치며라고 하는 그 소설 첫 대목이에요. 첫 대목인데 그 문장에는 이 바다가 가지고 있는, 이 포구가 가지고 있는 신화적인 의미, 그리고 그 이 마을 사람들의 대단한 생명력, 그리고 역사, 이 모든 것들을 함축하고 있는 거죠.
남도의 감칠맛 나는 토속어로 고향 장흥의 이야기를 풀어내온 작가 한승원. 그에게 고향은 한없이 퍼내어도 마르지 않는 광대한 우주이자 소설의 세계다.
옅은 웃음 속에 늘 축축한 기운이 감도는 그의 눈은 늘 바다를 향하고 있다. 그가 살면서 겪고 보아온 모든 것들이 작품 속의 이야기로 되살아난다. 이렇게 작가에게 고향 장흥의 바다는 어머니의 자궁처럼 생명의 원천이자 문학적 모태가 된다.
고향, 그 누구든지 자기 고향에서 어린 시절이라든지 그 신산한 삶, 어려운 삶을 산 사람들, 그리고 아픈 시대를 살다가 고난 속에서 그 잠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 어둠 속에 묻혀 있다면 그 어둠 속에 묻혀 있는 사람들을 빛 속으로 이렇게 끌어올려서 다시 대신 살아주는 거. 그것은 일종의 내가 고향으로부터 빚을 졌다면 그 빚을 갚아내기의 일종이죠. 그러니까 가령 내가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나왔으면 어머니의 자궁이 텅 비어 있을 텐데, 내가 만약에 그 고향에서 이렇게 밖으로 나왔다면 고향이라고 한 그 나를 생산해낸 고향이 텅 비어 있는데 그 텅 비어 있는 것 속에다가 내가 능력껏 그걸 채워주는, 어떤 빛으로서 채워주는 그런 노릇을 하는 거죠. 일종의 부채 갚기예요.
줄곧 고향에 진 마음의 빛을 갚는 기분으로 바다의 이야기를 써온 작가 한승원. 고향 장흥바다와 사람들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10여 년 전 그를 이곳 고향으로 되돌아오게 했다. 치열한 삶의 터전으로서의 바다를 묘사하는 그의 문장은 생생하고 강렬한 힘이 넘친다. 그래서 그의 소설을 읽다 보면 청량한 바닷바람을 타고 온 비릿한 갯내음이 물씬 풍긴다. 깊고 푸른 바닷속에 응어리진 한, 오만 가지 삶의 냄새를 버무려 놓은 듯한 바다의 비릿한 냄새는 곧 끈질긴 생명력으로 되살아난다. 장흥 새터말 포구에는 오늘도 강한 생의 의지를 넘어 수많은 삶과 죽음이 교차하고 있다. 끊임없이 도전하지만 끝내 화해할 수 없는 바다. 그곳에는 세상을 향해 살아보려고 안간힘을 쓰는 바닷가 사람들의 한이 서린 질긴 삶이 넘실댄다.
저기가 천관산이잖아요. 그리고 저쪽이 이게 도리섬이고 우산도고, 저쪽에 지금 보이지 않는데 지금 소록도거든요.
그리고 이 연안이 지금 김양식하고 고기 잡는데 젊은 시절에 굉장히 고달프게 일을 한 곳이에요. 그래서 내 젊은 시절에 썼던 대부분의 소설들의 현장이 이곳이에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이 고향 마을 이야기를 고맙게 해줬다고 저 비석을 아무 지원 받지 않고 동네 어른들이 동네 경비를 들여서 저렇게 세워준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고향에 늘 빚을 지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열심히 이 바다에 관계된 소설을 써서 빚을 갚아야죠.
모든 생명의 근원이자 작가 한승원의 문학의 발원지인 바다. 강한 생명력으로 꿈틀대는 바다에 처절한 삶이 더해진 한승원의 바다는 곧 구원과 맞닿은 화엄의 바다가 된다. 삶이 곧 목숨을 건 바다와의 치열한 투쟁인 사람들. 그들은 한승원의 문학에서 용기와 위안을 얻는다.
이 세상을 다녀가는 것 가운데 바람 아닌 것이 있으랴. 제목이 좀 긴데요. 이것은 수필집이에요. 흔히 산문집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수필을 제가 사랑하고 아끼고 자주 쓰는 것은, 가령 시나 소설들은 어떤 우리들이 옷을 근사하게 입고 치장을 하고 단장을 하고 나서지만, 수필은 그 영혼의 알몸 그대로 독자들하고 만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솔직 담백하고, 그리고 우리 몸 냄새, 몸의 향기나 우리의 체취가 가장 묻어나는 그런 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시나 소설들보다, 한승원이가 쓴 시나 소설들보다 이번에 이 수필집에서는 한승원의 모든 것, 그러니까 나의 모든 것이 드러나 있는 그런 책일 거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최근 그가 펴낸 산문집에는 작가가 몸소 깨달은 생의 지혜와 통찰이 담겨 있다. 모든 표현의 기교나 장치들을 벗어던진 알몸처럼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서 작가는 사람들에게 삶의 든든한 위안을 안겨준다. 우주의 순리를 따라 인간의 참된 모습을 찾아가는 작가 한승원. 그는 깊고 푸른 바다에 서린 한을 극복과 의지의 생명력으로 이끌어낸다. 삶 자체가 싸움이듯 작가에게 글쓰기란 곧 생명 그 자체다. 그를 통해서 살아있음을 느끼는 그는 오늘도 고향 장흥의 바다 내음을 맡으며 치열한 삶의 바다로 나아간다.